뽑아놓은 걸 어떻게 해. 협회장이 욕을 먹어야지 왜. 객관적으로 보면 4강이면 괜찮은 성적 아니에요? 4강에서 끝난 게 문제가 아니고 이기든 지든지 간에 자기 축구를 해야죠. 사우디전도 그렇고 8강전도 그렇고 호주하고 자기 게임을 못했어요. 전체 6경기가 다 마음에 안 들었어요. 네.
제대로 된 경기가 하나도 없었어요, 사실. 예.
클린스만 감독은 부동의 스트라이커였고 완전 슈퍼스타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축구 선수로서 뛰는 동안 상대방을 분석해서 내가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내일은 저렇게 하고 이거 자체가 없는 사람이에요. 그것도 이제 재택근무를 하니까 그러니까 선수도 잘 몰라요.
재택근무제. 예. 제가 40년 동안 본,
골문 안으로 슈팅을 하나도 못 쏜 경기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총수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비교하는 거는 부당하다고 봐요, 그거는. 왜냐하면 클린스만 감독은 아무것도 안 했지만 안 해야 될 일을 한 건 없어.
예.
그래서 4강까지 간 거야. 지도자 없이 갈 수 있는 한계가 거기까지예요. 그냥 없는 거야.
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채갔어.
예.
<laughs>
근데 그냥 해야 할 일을 안 한 사람하고 해야 할 일을 안 할 뿐만 아니라 하면 안 될 일을 엄청 하는 사람을 동렬해 놓고 그렇게 비교한다는 것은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부당한 폄훼가 될 수 있다. 이 점은 그런 게 아니 있어요. 그냥 아버지가 없으면 애들끼리 살아갈 수 있어. 가족끼리. 근데 깽판 치는 아버지가 있으면 진짜 힘들거든. 그러니까 없는 아버지와 아버지가 없다는 것과 없었으면 나을 것 같은 아버지가 있는 거하고는 레벨이 달라요. 그게. dimension이 다르다고. 예. 그 우리의 현실을 지나치게 좋게 보는 거예요.
오케이.
<laughs> 윤석열 대통령과 클린스만을 동렬해 놓고 비교하는 것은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부당한 비난이 될 수 있는가 하면 동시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나친 이제 과대평가가 될 수 있다.